천미 예수님, 안녕하세요. 저는 춘천교구 춘천에 있는 에마콜 본당의 원선이 토마스 보좌 신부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신소재라는 유튜브 채널이 생기고 많은 분들께서 빠른 시간에 이렇게 구독을 해주시는 것을 보고 정말 기뻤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계심을 느끼고, 어, 그리고 동기 신부님들과 선후배 신부님들께서 영상을 꾸준히 올려주시는 것을 보고 나도 언젠가는 조금은 도움이 돼야 되겠다 하는 생각만 조금 가지고 있었는데 마침 동기 신부님께 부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막상 임하니까 영상을 촬영하는 것도 굉장히 어색하고, 음, 이 촬영만 벌써 수십 번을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틀려가지고, 어, 그리고 말도 잘 못하고 그래가지고 부담을 많이 느끼고 있지만 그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조금이라도 됐으면 좋겠고 하는 심정으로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강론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어수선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부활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신부님들은 평상시처럼 이렇게 미사를 계속해서 봉헌은 하고 있지만 그래도 신자분들이 없는 가운데 우리는 성대하게 부활을 어, 이렇게 미사를 임하지, 이렇게 미사를 하지는 못했고, 또 신자분들께서도 성사를 이렇게 잘 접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굉장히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로서 당혹스럽고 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떠올리다 보니까 오늘 복음에서 제자들이 처한 상황과 조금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던지는 그 물음이 우리 가슴속을 더 와닿게 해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음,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어, 평안하냐라고 제자들에게 물어주셨습니다. 물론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여인들, 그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한 상태에서 이렇게 파견 나가는 상황 속에서 받은 질문이었습니다. 그 기쁨, 예수님에 대한 부활의 기쁨 체험 속에서 이루어진 평안하냐에서 느낌이 조금 다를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상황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음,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두려워서 이렇게 방문을 걸어 잠그고 음, 두려움에 떨고 있었고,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방 안에 나타나시면서 평화가 너희와 함께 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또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들이 본인의 삶에 대한 어, 중심이 흔들리고 있었고 굉장히 두려움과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 어, 배를 타고 고기를 잡고 있었을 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고 그들과 식사를 하면서 와서 아침을 먹어라 라는 말씀 속에서도 어, 평안하냐라고 이렇게 물어주시는 그 느낌이 담겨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안하냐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평, 우리가 평온했을 때만 던지시는 질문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사, 처해 있는 상황처럼 혼란스러운 가운데에서도 충분히 우리에게 이렇게 물어주십니다. 평안하냐고 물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혼란스럽고 우리들의 삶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 질문을 던졌을 때 우리들의 마음은 어디를 향해 있는지 다시 한번 성찰해 보게 됩니다. 평안하냐? 우리가 예수님 곁에 머물러 있음을 느낄 때 우리는 진정으로 평안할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심을 느끼고 그의 강한 믿음과 희망을 두고 있었을 때 제자들은 진정 평안함을 느껴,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계셔서 우리가 평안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로 인한 상황 속에서 평안하냐고 우리에게 물어주실 예수님의 말씀을 떠올려보며 제 자신이 얼마나 예수님을 간절히 찾고 있었고 또 얼마나 제 마음속에 모시고 있었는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음, 잘 그러지 못하고 있었음을 반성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다시 삶의 중심으로 모시기 위해서 노력하고자 합니다. 부득이 우리가 미사와 성체 성사 안에서 함께 모이고 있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마음속에 항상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도움을 주실 거고 우리가 한, 그 간절한 염원 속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계속 이끌어 주시고 도움을 주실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려운 상황이지만 예수님께서 항상 우리 곁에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고 또 용기 내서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곁에 모실 때 우리가 진정으로 평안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어, 예수님을 조금 더 우리 중심에 모시고 이렇게 기쁘게 부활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모두 좋은 부활 축제, 팔 일 축제 지내시고 기쁘게 용기 내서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신부들이 소개하는 재미있는 신앙 컨텐츠.